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요 이 무뎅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현재 무뎅코인이 좀처럼 강력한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 오늘 나온 기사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례적 움직임 알트코인 시장 역대급 상승장 신호 포착됐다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 댄 감바데오는 자금의 재분배, 기관의 진입, 유동성 확대 등의 흐름이 모두 집결이 되고 있다. 비트코인이 11만 1000달러 수준에서 안정을 보이는 가운데 알트코인 시장은 역사적 분기점에 도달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과거 어느 때보다도 조용하고 강하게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다는 의미로 중요한 상승 전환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 흐름이다 라고 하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라든지 뭐 애널리스트 혹은 뭐 트레이더들, 전문가들 입을 모아 하는 얘기가 뭐냐면요, 이 6월 달부터는 본격적인 alt 시즌이 도래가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이게 그냥 나오는 소리가 아니고요. 다 근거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최초의 알트코인 불장 2017년도였죠. 두 번째 불장 2021년도였어요. 이 두 사이의 주기가 4년 주기예요. 그러면 2021년 4년 후면 2025년 올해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4년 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수 지표 자체가 2017년도, 2021년도 이때 당시 불장의 모든 지수 지표가 98% 유사하다라는 게 지금 전문가들 의견이에요. 그래서 6월달 불장은 기정사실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 불장이 오기 전에 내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이번 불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거를 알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불장이 오고 나서 준비를 하면 늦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6월달 불장이 오기 전에 어떤 코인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거를 좀 알려드릴 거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이 코인 고래들이 24시간 동안 609억 개를 매집했다. 상승 신호탄인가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이 코인에 대한 고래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집이 포착이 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중대한 파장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분석업체인 인투더블럭에 따르면 지난 24시간 동안 고래 주소들이 총 609억 개를 이동을 시켰고, 이는 233억 5천만 달러 규모로 집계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는 전일 대비 41.12% 급증한 수치로 통상적인 변동성 범위를 넘어선 비정상적 거래 밀집 현상이다 라고 하는데요. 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우리 6월달 불장 준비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기사에서 이미 답이 나왔어요. 자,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세력이 이 고래들입니다. 근데 이 고래들이 지금 현재 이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코인을 알면은 6월달 불장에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표만 보더라도요, 이 고래들의 지갑 주소예요, 이게. 근데 이게 지금 이동하고 있다라는 현황이 다 포착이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이 고래들이 2233억 5천만 달러를 지금 매집을, 어마어마한 거예요, 매집을. 233억 5천만 달러면 여러분들. 그래서 그걸 뭐 여러 코인도 아니야. 딱 이 코인 하나로 그렇게 지금 하고 있다는 건데, 우리가 무조건 알아야 돼요, 이 코인은. 그래야 6월달 불장이 왔을 때 정말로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지금 현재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무뎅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슈, 뭐 호재, 재료가 나와도요, 그렇다 할 상승세가 안 나옵니다. 왜냐? 바로 이 기관 때문이에요. 지금 이 기관 쪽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세들이 안 나와주고 있는 건데, 이제 곧 이 기관에서요, 큰 투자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무뎅코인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밑으로는 내려올래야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두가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인데, 자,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무뎅코인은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당당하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들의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다들 보이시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요, 바로 3월 달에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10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그 옆에는 이 코인에 대한 중요한 투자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6일 510%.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 화면에서 자, 바운스 토큰을 볼 건데, 자, 3월 6일이죠. 자, 3월 6일. 자, 이때가 3월 7일. 자, 이때가 3월 6일이죠. 3월 6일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이렇게 찍어봤을 때 몇 프로 나왔습니까? 526%가 나왔어요. 근데 보고서에서는 몇 프로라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3월 6일 510%. 그런데 실제로 526%가 나왔어요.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바로 24번 항목의 게임 빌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옆에 이렇게 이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이것도 제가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 번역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해봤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31일 200%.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들어가서요. 자, 이렇게 게임 빌드. 자, 3월 31일이죠. 자, 3월 31일 언제인지 확인을 해볼게요. 3월 31일이면 요때네요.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이렇게 찍었을 때 몇 프로 나왔어요? 205% 나왔죠. 근데 보고서에서는 3월 31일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2월 18일 이 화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셔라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15,000원 구간에서 16,000원 말씀드리고 15,000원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저도 매수 들어갔어요. 그리고 수익률 456%, 평가손익 9,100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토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고 4원 구간에서 매수를 했고요. 수익률 187%, 평가손익 1,800만 원이 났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올라가고 저 언제 상승하고 얼마나 올라갈 건지 그리고 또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위에 잠깐 번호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적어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보고서로 돌아와서 제가 4월 끝에 이렇게 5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는데요. 자, 당연히 이번에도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5월달 투자 내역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11번 항목, 자, 코인명 그리고 옆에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거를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릴 건데, 제가 코인명을 가려놓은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봤더니 5월 31일 1억 4,200만 달러 투자 후에 768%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딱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6344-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5월 31일 날 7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